2024년 천재교육 초등, 중학, 고등 수학 신간 교재 총 3종의 라인업을 공개합니다. 전체 라인업은 초등 수학 더 익힘, 중학 체크체크 시리즈, 기출심화N제, 고등 개념.ZIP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간 교재를 다섯 글자로 기억해볼까요? 초등 수학 더 익힘의 다섯 글자는 익힘 문제서로 교과 기반 다양한 익힘 문제를 풀어볼 수 있어요. 다음은 교재의 핵심 Key Point를 알려드릴게요. 수학 더 익힘은 교과서 익힘 유형에 집중한 교재, 천재교육 월간지인 유해법 수학 또는 수학리더 개념 기본 교재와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가 높아지는 교재, 학업 성취도가 낮은 학생이 쓰기에 좋은 문제서입니다. 중학 기출심화N제의 다섯 글자는 심화 유형서로 적중 유형, 심화 유형 등의 문제들을 반복적으로 풀어볼 수 있는 교재입니다. 기출심화N제의 주요 포인트는 타사 유형서 대비 많은 문제수, 학교 시험에 적합한 최상위 문제를 수록, 중위권 학생의 특성을 고려한 심화서, 알찬 구성과 가성비가 좋은 교재입니다. 고등 개념.ZIP의 다섯 글자는 개념 기본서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모든 개념을 빠짐없이 체크할 수 있는 필수 기본서입니다. 주요 포인트는 2022 개정 교육과정을 완벽하게 반영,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모든 개념을 빠짐없이 체크, 시험 경향과 가까운 핵심 문항을 수록하여 학교 시험 대비까지 가능, 도표, 도식 등을 활용한 가독성 있는 체제로 구성되어 있는 교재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신간 3종 수학 더 익힘, 체크체크, 기출심화N제, 개념.ZIP 교재는 지역별 천재교육 총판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교재 문의하고 교사용 및 세부 안내를 바로 받아보세요. 교재 구매는 천재교육 쇼핑몰과 지역 총판에서, 교재별 부가자료는 천재교육 아카 사이트에서, 다양한 영어 수학 교재 교육 영상은 천재교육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다양한 세미나 및 이벤트 소식은 Real Chunjae Story 공식 인스타그램과 네이버 블로그에서 모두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